교수님께서 저번에 남자는 결혼할 때 성이 아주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저는 아토피 때문에 브래지어를 안 하고 다녀서 가슴이 색소 침착도 심하고 많이 처진 이십 대 후반의 미혼 여성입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결혼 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조심스럽게 말해야 사랑하는 남자가 떠나지 않을까요? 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이 나를 안 떠나게 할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포커스를 상대방한테 맞추지 마세요. 포커스는 상대방이 아니라 나야. 모든 인생은 누가 주인공이어야 돼? 내가 주인공이어야 돼. 내가. 그래서 내가 주인공이란 얘기는 모든 선택은 내가 하는 거야. 그래서 남자를 만났을 때 저 사람한테 선택을 받아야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선택하는 거야. 괜찮은 사람이 있으면 내가 선택하는 거야. 여자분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아토피가 있어서 색소 침착이 있어서 가슴이 처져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남자가 있으면 그 사람을 내가 선택하면 돼. 근데 그 사람이 싫대. 걘 쓰레기인 거야. 왜? 몸 보고 만나? 그 여자를 사랑하니까 만나는 거잖아. 근데 몸이 뭔가가 있기 때문에 이래서 난 너랑 싫어? 그럼 걔는 쓰레기인 거야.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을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면 되고 그 모든 선택은 내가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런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 근데 어떤 사람이 사랑받는지 알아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여자가 사랑받아요. 내가 나를 사랑할 때 내가 빛이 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내가 나를 사랑하려면 어때야 되겠어? 나에 대한 자신감도 있어야 되고 나의 커리어도 좋아야 되고 나의 외모도 내가 마음에 들어야 되고 나의 몸도 내가 마음에 들어야 돼. 그, 그렇다고 해서 꼭 예뻐야 된다, 몸매가 좋아야 된다가 아니야. 나는 살이 쪘다고 사람들은 얘기를 하지만 난 내 몸이 너무 좋아. 난 내가 뚱뚱해서 내 스스로가 못났다라고 느껴지지 않아. 내가 코가 되게 예쁜 코는 아니다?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막 한 코는 아니다. 어렸을 때 나는 코 수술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수술은 안 했어. 왜냐면 나는 내 얼굴이 좋거든. 진짜 그래요. 예뻐서가 아니야. 내 인스타그램 한번 들어와 봐요. 어제도 나랑 동갑내기 친구하고 술 마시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가 그러는 거야. 나의 되게 힘든 스토리들을 이 친구가 다 알잖아. 내가 망했던 이야기, 힘들었던 이야기, 사기당한 이야기, 빚이 삼억이었던 이야기, 그거 갚아나갔던 이야기, 되게 여러 이야기들을 했는데 이 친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옛날에 네 얼굴하고 지금 네 얼굴이 달라졌다 이거야. 꼭 성형한 것처럼 예뻐졌대. 근데 난 성형을 안 했거든요. 옛날에 내가 힘들 때는 너무 힘드니까 얼굴 다크서클 이만큼 내려와 있지. 힘드니까 얼굴 막 이러지 막 얼굴이 다크하지. 근데 지금은 내가 그런 것도 다 극복하고 그리고 내가 마음도 이제 편해졌고 난 솔직히 말하면 더 큰 돈을 벌겠다고 욕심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살다 보니까 욕심 부리다가 골로 가. 그냥 내 그릇에 만족하고 사는 게 가장 좋아. 내가 보니까. 그리고 내가 버는 거 내에서 내 그릇 내에서 잘 모으고 그게 가장 행복한 거지. 아니 나 지금 뭐 이백만 원 버는데 오백만 원 못 번다고 해봤자 내가 지금 당장 오백만 원 벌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 나만 괴롭잖아요. 그렇잖아. 저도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사람인데요. 전 연애할 때 행복도가 올라가는데 결혼은 현실이라 행복도가 줄어들까봐 결혼을 못하고 왔던데 결혼 결심하셨을 때 행복이 줄어들 것 같거나 현실이 닥친다고 행복 생각해 보신 적 없나요? 조언 좀 해주세요. 저는요, 결혼은 현실이에요. 되게 현실은 맞아. 현실은 맞는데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는 나 혼자 있을 때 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러니까 티비에서도 누가 그러더라고요. 정말 외롭지 않고 행복하다면 그때는 드디어 결혼할 시기라고 박미선인가가 조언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내가 내 책에다가도 뭐라고 썼냐면 외로운 사람은 커플이 돼서 외로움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외롭기 때문에 옆에 누군가가 있어도 외로움을 느낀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외로운 마음을 누군가가 대신 채워주지는 못해. 내가 정말로 행복하잖아요. 그러면 같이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거고, 그리고 결혼을 꼭 해야 되는 것도 아니야. 내가 느낄 때는 결혼을 꼭 해야 되는 것도 아니야. 그냥 나는 내 인생을 막 즐기다가 보니까 살면서 이 힘든 일도 많이 겪었지만 난 지금도 혼자 있으면서 너무 행복해. 연애를 하든 안 하든 너무 행복한데, 이 행복한데 누군가를 만났는데 내 이후의 미래를 함께하고 싶은 사람을 만난 것뿐이야. 그냥 딴 거 없어. 진짜. 나는 결혼을 해야 되겠다. 결혼을 꼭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자체가 머릿속에서 이미 옛날에 포기한 사람이었거든. 진짜. 근데 어, 내가 너무 행복하게 살아서 결혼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애는 한번 낳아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은 했었어요. 근데 만약에 결혼할 사람이 없으면 아마 정자를 어딘가에서 받아서 <laughs> 혼자 미혼모로 키웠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은 했어요. 근데 내가 살다 보니까 그냥 앞으로 같이 살고 싶은 사람이 한 명이 생긴 것뿐이야. 그래서 결혼을 결심한 거지. 내가 꼭 결혼을 해야 되겠다. 결혼은 현실인데 어떻게 하지? 난 그런 생각을 안 해요. 그리고 결혼 현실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 또한 이 사람하고 대화가 잘 되잖아요. 그럼 서로 협의해가면서 조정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왜냐면 모든 사람은 안 맞아, 원래. 원래 안 맞아. 그래서 어, 아무리 쿵짝쿵짝 잘 맞아도요. 서로 맞춰나가야 되거든? 근데 대화가 안 통하면 그거 못 맞춰요. 그래서 아, 이 사람하고는 뭔가 문제가 생각해도 어, 대화가 통하고 둘이 대화해서 문제 해결할 수 있겠구나. 이러면 되는 거지. 그래서 저는 그냥 아, 나 혼자 살면서도 너무 행복한데 이 사람하고 또 같이 있으면 또 행복해. 근데 이 사람을 놓치면 더 행복할 사람을 찾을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리고 이 사람이라면 정말 그 앞으로 살면서도 희생해도 아깝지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희생이라고 하는 게 내가 꼭 헌신한다 이게 아니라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불편한 걸 감수하고도 이 사람한테 맞춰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러니까 결정하는 거지 뭐. 그렇지 않아요?